안녕하세요. 퀀텀골프 골프왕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골프 스윙을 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또 한 가지 균형 잡는 방법에 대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골프 스윙은 제일 중요한 게 뭐라고요? 균형 잡는 겁니다. 균형 잡는 게 시작인데, 네. 그게 왜 그러냐? 골프 스윙은 회전운동입니다. 회전운동을 할 때 클럽 회전을 극대화시켜서 빠르게 만들려면 뭐가 있어야 된다? 균형을 잡을 줄 알아야 합니다. 그건 뭐냐? 여기서 스윙을 할 때 무너진다든지, 네? 일어난다든지 주저앉는다든지 하는 이제 그런 경우에 우를 범하는 회원님들이 참 많이 계신데요. 네. 특히 어드레스 때, 오늘은 제가 어드레스 때 균형 잡는 방법에 대한 설명을 할 건데, 특히 어드레스 때 몸이 앞으로 또는 뒤로 너무 치우친 준비 자세라고 한다면 이 또한 스윙을 제대로 할 수가 없게 됩니다. 자, 몸의 중심은, 무게 중심은 발의 앞이나 뒤가 아닙니다. 자, 어떨 때는 TV에서 앞에다 놔야 됩니다. 어떤 프로님은 앞에다 두세요. 어떤 프로님은 좀 뒤에다 두세요. 이런 얘기가 참 많죠. 네, 회원님들이 가장 헷갈려 하시는 부분 중에 한 부분인데, 그거를 제가 깔끔하게 정리를 해드리면, 사실 발의 앞꿈치, 뒤꿈치 중간에 대한 무게중심의 정답은 중간입니다. 네. 뭐냐? 그래야 스윙축이 흔들리지를 않습니다. 너무 앞으로 치우쳐져 있을 경우에는 뒤로 일어나려고 할 것이고요. 뒤에 너무 주저앉아 있을 경우에는 자꾸 앞으로 일어나려고 하는 그런 성향이 강해지겠죠. 자, 많은 초보자들은 무게중심을 발 중간에 두기가 어렵습니다. 그래서 어떻게 하냐? 몸의 앞이나 뒤로 치우치는, 한쪽으로 치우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데, 네. 자, 발 중간에 두기 어렵다고 한다면 발 뒤꿈치보다는 발가락 쪽이 훨씬 낫다는 겁니다. 네. 엄지발가락은 몸이 앞으로 넘어지는 것을 방지하고 몸이 발가락 쪽으로 치우치더라도 균형을 순간순간 잡을 수 있기 때문에, 네, 정 중간에다 두는 게 어렵다라고 생각이 드시면 약간 앞꿈치 쪽으로 두시는 것도 괜찮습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제가 맨발로 설명을 해드리면, 자, 이 부분 힘을 지탱하실 수 있어도 아주 좋습니다. 네. 자, 그러면 어떤 문제점이 생기느냐? 자, 어드레스 때 체중을 너무 이렇게 뒤에다 두는 골퍼들은 백스윙을 할 때 어떤 문제가 생길까요? 백스윙을 하면서 머리가 어떻게 될까요? 공 쪽으로 주저앉게 되겠죠? 네. 얘는 백스윙 때 몸이 뒤로 넘어지려는 거를 막아줄 수는 있지만, 네. 이렇게 가는 스윙은 공을 칠 때 어떻게 친다? 덮어친다 라고 얘기를 하면, 예, 이해가 쉽게 가시겠죠? 엎어친다 또는 생크를 낼 때 그런 모습들을 많이 볼 수가 있고, 예. 그러다 보면 공을 칠 때 어깨 회전도 뒤에다 놨을 경우에는 원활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드레스 때 무게를 뒤에다 두는 오우는 범하지 않기를 바랍니다. 자, 또 어드레스 때 무게가 이쪽 또는 이쪽으로 치우치지 않아야 됩니다. 자, 그래서 어드레스 때는 체중의 앞에와 뒤에 분배, 그 다음에 체중의 좌우 분배를 잘 할 수 있으면 어드레스 때 무게 배분을 전후 좌우를 따졌을 때 균등하고 무게중심의 위치를 확인하는 그런 습관을 잘 들여놓으시면, 네, 어드레스를 항상 일정하게 잡을 수 있게 되고, 어드레스를 일정하게 잡을 수 있으면 일단 기본적인 스윙을 잘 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만들어질 겁니다. 자, 회원님들도 한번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. 제가 그림 영상을 가지고 또 한번, 보여드릴 테니까 회원님들도 그런 오는 범하지 않게끔 신경 써서, 더 좋은 골퍼, 더 좋은 골프 실력을 향상할 수 있도록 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